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십니다. 여기서 지고 가다라는 지고 가다라고 번역한 헬라어 이 아이로라는 이 단어는 지고 가다라는 의미 외에도 제거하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죄를 제거하는, 없애시는 어린 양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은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아, 그러한 어린 양이죠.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또 나오기 전에, 아, 애굽을 나오기 전에 구워 먹었던 그러한 음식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드리는 제물이었습니다. 또한 자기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제사의 제물로 드렸던 희생 제물이 바로 이 어린 양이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는 죄를 지은 백성들을 위해 고난당하는 야훼 하나님의 의로운 종을 묘사하는 데에도 이 어린 양을, 어린 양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작고 약한 이 어린 양을 통해 자기 백성의 구원과 속죄를 이루셨고 또 그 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온전히 화목할 수 있는 통로가 확보된 줄 믿습니다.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어린 양의 실체이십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충성과 사랑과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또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며 주님의 날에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깨트리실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앞에서 기쁨의 찬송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부르는 찬송이 있죠. 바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것이 이제 그러한 내용인 것입니다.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이 찬양의 가사가 나오죠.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죽음과 사탄과 세상을 끝내실 하나님의 비밀이신 줄 믿습니다. 삼십 절부터 보면 예수님의 증인인 침례 요한은 자기를 따르던 두 제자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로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도 보았듯이 침례 요한은 자신을 다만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게 하는 것이 주님만을 증언하는 소리된 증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 본문에는 안드레의 이름만 나오지만 뒤에 내용들을 미루어 보면 다른 한 제자는 주님이 사랑하셨던 제자 요한으로 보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침례 요한을 따르던 두 제자 안드레와 요한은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이 두 제자는 침례 요한의 소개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또 나다나엘은 빌립의 소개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베드로는 동생 안드레의 소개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 제자들을 주님께서는 삼 년 반 동안 가르치셨고 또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소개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 소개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을, 예수님을 소개하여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소망이며 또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인, 증인은 사람들을 자기의 제자가 아닌 또 주님의 제자로 세웁니다. 자기 제자들까지 기꺼이 예수님의 제자로 보낸 요한처럼 내 사람을 만들고 내 라인을 만들고 하는 욕심을 버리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우리도 세워지고 또 그들도 세워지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고 추앙하게 되면 나의 사람들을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들이 있죠. 모든 사람들은 그러한 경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이 침례 요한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다만 그분을 전하는, 외치는 소리로 사용됨을 내가 만족합니다. 기뻐합니다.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보면 예수님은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성령을 보내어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겠다고 에스겔서 삼십육 장을 통하여 말씀하셨고 또 요엘서를 통하여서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성취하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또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거처 삼으시고 우리 안에 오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희생과 사랑으로 우리는 육체의 소욕에서 벗어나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어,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는 우리의 상태였지만 친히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시고 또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과 완전한 화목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삼십칠 절부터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들의 대답을 보면 다소 좀 엉뚱합니다. 그들의 대답은 무엇을 구하느냐라는 예수님의 대답에 어디 계시오니까 이렇게 여쭤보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동문서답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뭐 예수님의 호구조사를 하려는 그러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거처를 물은 것은 예수님의 계신 곳을 알고 예수님과 함께 하길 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의 두 제자는 하나님의 도를 따르는 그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어떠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어떤 비밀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느낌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하나님의 비밀을 쫓아 따르는 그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불리는 그 예수님을 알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그 사람을 이론으로 아는 것으로는 부족하죠. 그 사람은 어떤 뭐 위인으로 우리가 그 사람을 알, 알 수 있겠지만 그, 그렇게 아는 것은 이 겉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모습, 드러난 것만 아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눠봐야 되고 그 사람과 또 함께 시간을 보내봐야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보면서 또 그 사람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던 그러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의 어떠하심을 우리가 안다면, 만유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그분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내 안에 거처 삼으시고 나와 동거하시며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와 교제하시고 교통하시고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주님의 모든 것을 우리 가운데 계시하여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에 대해 우리가 안다면, 그분과 함께 우리가 살았고 그분과 함께 우리가 동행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분의 제자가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에게 그분을 자랑하고 증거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의 제자로 주님과 계속하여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먼저는 침례 요한의 모습을 보면서 이 나를 따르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세워야 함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침례 요한의 모습을 보면 그렇게 외치다가 그는 잡혀 들어가게 되고 또 그렇게 또 감옥에 있다가 죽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세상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참 초라하게 죽어가는 이 침례 요한의 모습을 보게 되지만 침례 요한의 사명은 완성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가 증언하였고 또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그가 증언하였고 또 예수님께서 실제로 오셨고 그분의 사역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침례 요한의 사역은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하게 성공한 그러한 사역인 줄 믿습니다. 세상이 평가하는 그러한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평가하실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성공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형통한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나의 어떠함이 알려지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제자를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또한 증인들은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삼 년 반 동안 삶을 통하여 그들을 훈련시키십니다. 그렇게 보고 배운 제자들은 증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또한 성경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을 보고 배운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 증인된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로마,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 또 침례 요한의 사역을 보게 됩니다. 자기의 사람을 만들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 자기의 제자들을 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로 나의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제자를 세우고 우리도 주님의 제자가 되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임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내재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것을 보고 들은 자로 증인된 삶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자랑하고 또 주님을 기뻐하며 또 주님을 소개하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도에 응답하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